아, 자,
지금 머리 여기까지, 머리 여기까지. X, X가 그아, X가 그아, X가 그아.
변종제.
얘네 그 아이디 좀, 아, X, X. 그 아이디 X.
얘네 clap 타임이야, 이제. 얘네 clap. 얘네 clap, clap 왔어. 빠져. 빠져. 빠져.
W, W, W.
빠져. 빠져.
왼쪽, 왼쪽.
이렇게.
내부도 들었어요.
왼쪽, 왼쪽. 얘, 얘네 타임.
왔어요.
얘네, 얘네 타임. 얘네 타임. 얘네 타임이야. 디펜
나 heal 좀. 나 heal 좀.
N, N, N.
원고 왔어요. 풀 다 왔어. 조심해.
아니, 아직 좀 애들 많아요, 지금.
레터들이 흩어져 있을 수도 있어.
예, 왕관 보이면 마다.
위 red라고 쳤어요. 이제 보이면 까면 돼요, 그냥.
예. 예, 왕관, 왕관.
네.
바로, 바로 한번 봐볼게요. 에스, 에스, 바로 한번 봐볼게요. 디펜스 준비하시고, 달리기 준비. 오, 사, 삼, 이, 일, Clap. 예, 한 명만.
오케이, 오케이. 빼.
얘네, 얘네 턴.
엔더블유 빼, 엔더블유 빼, 엔더블유 빼, 엔더블유 빼, 엔더블유 빼, 엔더블유, 엔더블유 빼면서, 엔더블유 빼면서, 엔더블유 빼면서. 예. 예, 다시 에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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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이 걸어와봐. 에스이 걸어와요. 에스이 걸어와.
롱보 왔어요.
예, 에스이 걸어와요.
근데 지금 많이 뭉쳐 있어요, 지금.
예, 예. 달리기, 달리기. 오, 사, 삼, 이, 일, Clap. 아, 이게 안 녹네. 오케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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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엔더블유로 왔던 길로 빼. 엔더블유로, 엔더블유로, 엔더블유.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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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 쭉. 엔더블유, 쭉, 쭉. 오케이, 오케이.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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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어, 살렸어, 살렸어. 괜찮아.
에스이, 에스이, 턴, 에스이, 턴, 에스이, 턴, 에스이, 턴.
쟤네 턴 끝, 쟤네 턴 끝났어.
에스이, 턴.
쟤네 턴 끝났어.
에, 에스이, 턴, 에스이, 턴, 에스이, 턴, 에스이, 턴.
왔어요.
에, 볼, 에, Clap 볼게요.
쟤네 아무것도 없어.
오, 사, 삼, 이, 일, Clap. 예, 와, 그가 오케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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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좋아, 좋아.
왔던 길로 빼봐요. 왔던 길로, 왔던 길로 빼. 살짝 빼요, 살짝 빼. 예, 여기서 hold, 여기 hold, hold, hold.
초크야, 초크야, 조심해.
Justice야.
얘네 턴이야, 저스티스야, 얘네 턴이야, 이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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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Justice요. Justice요.
롱보 왔어요.
에, 그아, 그아 쿨온.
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Justice, Justice, night. 조심, 조심. 에, 바로 볼게. 에스더블유. 달리기. 오, 사, 삼, 이, 일, Clap. Nice, nice. 좋았어, 좋았어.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오케이, 오케이. 에, A, A, A 노려봐. A, Justice 노려봐. Justice. 큐떠, 큐떠. 에, 콜러 다운. Chasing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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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sing해.
콜라 다운, 콜라 다운.
에스더블유, S로, S로 chasing, chasing해. Chasing해, chasing. 바로 오 초 뒤 볼게요. 오, 사, 삼, 이, 일, Clap. 예, 못 녹이나? 예, 일단 녹이고, 예, 얘 녹이고.
하고 있으니까 빠져야 돼. 일단 제 팀 하고 있어.
저희랑 인원 차이 그렇게 많이는 안 나요.
디마 상태예요, 앞에. 뒤로 빠지는 게
네, 좀
오케이, S,
좋아요.
빠져야 돼요.
어, 뺄게요.
좀 빠져야 돼요.
N, N으로, N으로, N으로 쭉 빼봐요. N으로 쭉 빼봐요.
N E, N E.
어, 얘네 갱셋이었다가 파, 파이트로 바뀌었어.
네.
아이템이.
근데 저희랑 인원은 엇비슷해요.
고 이러고 있어요, 지금.
에, S, E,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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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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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안 건널게요. S, E, S, E, S, E. 왕관봐. 왕관봐. 얘네 몇 명처럼 보이죠, 쟤네?
쪽 왕같이. 저희랑 엇비슷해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명 정도.
에, 세 명 우리보다 적은 것 같은데? 어, 따라와봐요.
비슷해, 엇비슷해.
삼, 이, 일, 마다.
Dismount.
에, 캐치해봐요, 캐치해봐요, 캐치해봐요. 캐치할 수 있으면 캐치해봐요. 캐치, 예, 예, 예. 왕관, 왕관 봐. 예, 피.
자,
빼, 빼,
팀 했어요?
아니, 디마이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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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 방향 빼, 이 방향 빼, 이 방향 빼. 이 방향 빼. 예, 이 방향 빼면서 이 방향 빼. 이 방향 빼, 이 방향 빼. 이 방향 빼요. 이 방향 빼. 쟤네 턴이야, 쟤네 턴이야. 퍼져, 퍼져, 퍼져. 퍼져. A가, A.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디펜 잘해줘, 디펜 잘해줘, 디펜 잘해줘.
퍼져, 퍼져, 퍼져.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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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오케이. 볼게요. W, W. 와, 왕관 봐요. 오, 사, 삼, 이, 일. Clap.
오케이, 오케이. 쟤네 그아가 누구죠? 예, N이구나. 오케이. 이로 빼요, 이로 빼요, 이로 빼면서, 이로 빼면서, 이로 빼면서, 이로 빼면서, 빼면서, 이로 빼, 이로 빼. choke 조심해.
지금 마킹 하고.
던전 choke 조심해. 퍼져. 쟤네, 쟤네 턴이야, 쟤네 턴이야. 퍼져. 달리기 들어온다. Knight 써, knight 써. 퍼져, 퍼져. 우리 볼게. 턴, 턴, 턴. 앞에 디펜 해주면서 렌진이. 오, 사, 삼, 이, 일, Clap. 아, 못 녹이나? 오케이, 오케이.
바로 spread.
이, 이 방향, 이 방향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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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방향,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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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방향 천천히 빼, 이 방향 천천히 빼, 이 방향 천천히 빼, 이 방향 천천히 빼, 이 방향 천천히,
옆, 옆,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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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방향.
턴, 얘네 턴.
에이미님 heal up. 에, 이 방향 천천히 빼.
그, 아, 준비.
에, 쟤네 이제 들어온다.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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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Knight, knight 준비해, knight 준비해, knight 준비해. 앞에, 앞에, 앞에 heal up, 앞에 heal up. 오, 사, 삼, 이, 일, Clap.
그아,
아, 우리 디펜 준비해, 우리 디펜 준비해, 우리 디펜 준비해.
아이디 불러봐. 저 아이디.
그아 지금 해골, 해골, 그아 해골.
아, 힐.
해골, 해골 표시해놨어요. 해골 표시해놨어요.
해고.
어, S로 빼, S로 빼, S로 빼, S로 빼, S로 빼, S로 빼, S로 퍼, S로 빼면서, S로 빼면서 앞에 heal up.
원더 heal 좀.
S로 빼면서 본인 heal up. 오케이, 턴 할게. N으로 빼, N으로 빼, N으로 빼, N으로 빼, N으로 빼, N으로 빼. 에, 에, 해골 노릴 거야, 해골 노릴 거야. 왕관 봐. 오, 해골, 사, 주티제 heal up, heal up, heal up. 아.